아, 이 자쿠프라군과 런너 버전을 두 개를 동시에 전시하는 이런 매력이 확실히 있어서 어, 두 개는 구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일 대일 자쿠프라군 DX 세트 런너 버전 재현 parts 포함 이 제품 조립해 보겠습니다. 일본 출시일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토요일이었고 국내도 조만간 출시할 것 같고요. 국내 발매 정가는 만 이천 원, 사용 연령은 팔 세 이상입니다. 박스 아트에는 자쿠프라군이 커다랗게 나와 있고 옆에는 런너 버전이 된 모습도 나와 있고요. 박스 옆면에도 런너 버전의 자쿠프라군에 대한 간단한 설명, 동봉된 무장의 간략한 설명과 자쿠프라군의 앞모습, 뒷모습과 함께 이 제품에 들어있는 구성품에 대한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건프라군과 마찬가지로 한쪽에는 런너 버전의 모습, 반대쪽에는 자쿠프라군의 모습이 역시 나와 있네요. 바로 박스 개봉해 보겠습니다. 구성품 첫 번째 에이원 런너는 자쿠프라군의 헤드 parts와 mono eye가 돋보이는 multicolor parts로 구성되어 있고요. 무장과 스탠드, 나머지 분할된 parts로 구성된 에이투 런너도 들어있고 런너 버전 재현용 스탠드로 구성된 비원 런너와 비투 런너까지 스티커 없이 총 네 장의 parts 런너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컬러로 인쇄된 설명서에는 parts 구성도와 자쿠프라군을 조립하는 내용을 시작으로 흑백으로 인쇄된 뒷면은 런너 버전을 재현하는 설명이 차례대로 나와 있습니다. 이제 조립해 보겠습니다. 조립 과정이야 크게 어려움 없이 누구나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손쉽게 구성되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리와 몸통 쪽에는 어느 정도의 parts 분할도 되어 있습니다. 몸통에 팔, 다리, 조립해둔 헤드를 끼우고 백팩으로 허리 동력선을 고정하면 완성되고요. 자립이 힘들어서 스탠드에도 끼워주면 이렇게 완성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품 수도 적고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수준의 제품이고요. 기존 건프라군과의 차이점은 역시 라이맥스 소재가 아닌 일반 PS 소재를 사용하면서 파손 걱정이 덜해지고 게이트 정리가 쉬워졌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기존 라이맥스 소재는 소재 자체가 좀 바스러지는 성질이 있어서 뜯기 전부터 parts가 파손되어 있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일단 외형부터 살펴보면 에스디 형태의 비율에 거대한 헤드가 돋보이고요. mono eye 부분도 parts 분할로 되어 있고 가동도 돼서 양쪽 끝까지 위치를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주둥이 부분의 몰드 표현도 잘 되어 있고 특징인 동력선도 머리 아래 parts와 통짜로 사출되어 나왔지만 세밀하게 잘 조형된 모습입니다. 몸통을 보면 가슴 parts도 분할이 잘 되어 있고 허리의 동력선 부분도 parts 분할되어 가운데 고정 부위부터 옆구리를 따라 백팩까지 연결되어 있고요. 백팩 parts도 위쪽에 mechanical 몰드나 아래쪽에 버니어 표현까지 잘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양팔은 각각 통짜 parts로 구성되었지만 왼쪽 어깨의 스파이크 아머와 오른쪽 어깨의 shield가 각각 구현되어 있고요. 다만 shield 부분은 연결 부위가 좀 약해 보여서 힘을 줘서 만지면 파손될 위험이 있습니다. 통짜 parts라 색분할은 안 되어 있지만 조형 자체는 세밀하게 나온 모습이네요.
허리의 스커트 아머는 고관 파츠를 제외하고 통짜로 성형되어 모든 스커트 아머가 고정형으로 나왔고요. 아래쪽에서 보면 안쪽이 역시 비어있는 모습입니다. 다리 같은 경우도 팔과 마찬가지로 색분할은 안 되어 있어도 양쪽 구분이 가능하게 조형은 잘 되어 있습니다. 발바닥도 건프라군과 마찬가지로 분할이 되어 동일한 결합 방식을 보여주고요. 바닥면에 골다공증 없이 나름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가동 범위는 크게 기대할 수 없는 제품이라 목관절은 회전이나 살짝 각도를 틀어줄 정도의 여유만 있고요. 팔도 커다란 머리 때문에 크게 올려줄 수는 없습니다. 숙이고 젖히는 동작은 안되더라도 허리의 축을 활용하여 회전 동작은 가능하고요. 다리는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미세하게 각도를 조절하는 정도의 움직임만 가능합니다. 동봉된 무장으로는 도끼 형태의 히트호크, 자쿠 머신건, 자쿠 바주카가 들어있어서 양손 어디에나 끼워줄 수 있고요. 무장들의 디테일은 의외로 골다공증 없이 잘 나온 편입니다. 이제 런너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기존의 건프라군을 만들어 보신 분들이라면 눈치채셨겠지만 런너 버전 재현용 파츠의 형태가 다릅니다. 저도 설명서 없이 파츠만 봤을 때는 좀 당황했었는데 일단 비원 런너 안쪽에 런너를 베이스로 쓰는 형태라 니퍼로 잘라서 분리를 해주고요. 런너에 끼워주기 위해 자쿠프라군을 오체 분시해줍니다. 거치대 위에 자쿠프라군 런너 이름표를 끼워주고 빈 부분에도 런너 이어주는 파츠를 끼워주면 베이스 형태는 완성입니다. 자쿠프라군 헤드에 거치용 조인트 파츠를 끼워주고 차례대로 파츠를 끼워주면 되는데요. 팔과 다리는 방향에 맞게 끼워줘야 되는 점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쿠 헤드까지 끼워주면 런너 버전 모양새는 갖춰지고요. 바닥에 지지할 수 있도록 스탠드에 고리형 받침대를 끼워주고 거치용 홈이 있어서 여기에 머신건과 바주카를 수납하는 기믹도 있습니다. 스탠드의 연결봉도 간섭되지 않도록 백팔십 도로 돌려주고 런너 아래쪽에 틀에 맞게 결합해주면 자쿠프라군 런너 버전도 완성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런너 버전 형태를 참 좋아해서 너무 마음에 들고요. 이렇게 건프라군과 세트로 전시를 해도 한층 더 이쁠 것 같습니다. 기존 건프라군 런너와 비교하면 역시 거치용 런너도 조립해서 만들어주는 부분이 흥미로웠고요. 나름 런너 버전 위쪽에 형식 번호와 자쿠투의 글씨도 새겨져 있습니다. 그냥 보기에는 오체에 분시된 모습이 좀 슬프긴 하지만 런너 구석구석 파츠가 오밀조밀하게 배치된 점이 나름 또 귀여운 인상을 줍니다. 뒤에서 보면 파츠가 달려있는 형태가 또 입체감 있게 표현되어 있고요. 건프라군과 마찬가지로 무장을 수납할 수 있는 형태라 파츠 보관하기도 좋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일 대일 자쿠프라군 DX 세트 런너 버전 재현용 파츠 포함 이 제품 소개해봤습니다.
건프라군 시리즈로 무려 이 년여 만에 나온 두 번째 일반 판매용 제품이고요. 한정판으로 건담 넥스트 퓨처 행사에서 녹차 버전이 이미 출시가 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는 제품 전개가 좀 느린 것 같은데 다른 건프라군도 빠른 발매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제품 자체는 누구나 조립할 수 있는 쉬운 난이도에 귀여운 디자인과 런너 버전 재현도 가능한 구성에 개선된 소재 사용으로 누구에게나 추천드리고요. 건프라군 발매 때는 초창기에 물량이 좀 부족한 편이었는데 이번 자쿠프라군은 충분한 물량이 들어오길 기원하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